안녕하세요. 픽해주 뉴포트입니다. 한 주 쉬고 돌아온 위클리 뉴스. 오늘은 8월 넷째 주 소식을 전해드리며 시작을 하겠습니다. 네, 8월 넷째 주 미국 증시는 3대 지수 모두 3% 가까운 상승을 기록하며 한 주를 마쳤습니다. 네, 이제 새로울 일도 없지만 나스닥과 S&P는 연일 신고점을 갱신하며 매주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으며, 다우지수 또한 드디어 연중 수익률에서 적자에서 흑자로 전환하였으며 전고점에서 불과 3% 밑에 와 있습니다. 네, 이제 지난주로 종료된, 거의 종료된 2분기 실적 발표 리뷰를 또 간단히 해보겠습니다. 네, 두 개의 흥미롭고 또 상반되는 결과가 발견되는데요. 네, 절대적인 실적에 있어서 첫 번째로 작년 동기 대비 32% 하락하여 금융위기 여파로 처참히 무너졌던 2009년 1분기 이후 최악의 분기라는 그런 기록을 썼으며, 또 반대로 상대적인 실적에서 무려 84%의 회사가 예상보다 나은 결과를 내는 기염을 토해 이 또한 2008년 이후 가장 큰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록했습니다. 네, 이게 웃어야 할지 울어야 할지, 네, 시험 시간에 졸아서 50점을 기대했는데 찍은 게 70점이 나와버렸다. 그래서 선생님한테 칭찬을 받았다. 이런 식의 해석이 가능할 것 같은, 네, 그러한 결과인데요. 결과적으로는 이제 시장은 상대적인 발표에 집중함으로써 또 증시의 폭발적인 상승으로 이어졌습니다. 네, 지난주 여러 뉴스가 있었지만 그 중에서 이제 키만 짚어드리자면 월요일 날 일단 백신 헤드라인, 이제 트럼프 행정부에서 옥스퍼드 대학과 아스트라제네카 의약품의 fast-tracking을 발표한 데에 따른 그러한 백신 헤드라인으로 이제 대표적인 컨택주인 항공사와 크루즈라인 등이 좋은 실적을 보였는데요. 그 당일, 월요일 당일에는 장중 10%가량 폭등하는 그러한 뜨거운 반응까지 보여줬습니다. 네, 장 중반으로 넘어가서는 불패의 신화를 써가는 기술주와 통신주가 흐름을 주도하였는데요. 대표적으로 주식 분할을 발표한 애플과 테슬라가 가장 눈에 띄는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오늘 대망의 주제, 목요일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미 연준 의장이 미국 통화정책의 토대에 대한 전반적인 검토, 어렵죠. 이러한 주제에 대한 연설을 발표하면서 평균 인플레이션 타겟팅이라는 획기적인 개념을 도입하였습니다. 오늘은 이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게 다뤄볼까 하는데요. 잭슨홀 미팅 키워드 분석 첫 번째, 새로운 new normal.
저금리, 저인플레이션 시대에서 저금리, 고인플레이션 시대로입니다. 네, 올해 잭슨홀 미팅은 통화 정책에 있어 중대한 전환을 보여준 의의가 있는데요. 중앙은행의 두 가지 사명 중 하나인 인플레이션 조정에 있어서 유연한 평균 인플레이션 타겟 목표치를 도입하여 시장 개입을 줄이고 인플레이션이 후에 2% 위로 상승했을 때 개입을 좀 자제하겠다, 이런 뜻으로 해석이 됩니다. 이로 인해서 저금리 고인플레이션 기조가 중단기적으로 계속 지속될 그럴 가능성이 커졌죠. 이러한 새로운 패러다임에 이게 주식시장과 자산, 투자에 어떠한 의미를 갖는가를 좀 짚어보자면 이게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Hotter for longer. 위험 자산에게 청신호가 되었다입니다. 저금리 고인플레이션의 new normal은 위험 자산에게 특히 유리한 환경을 조성합니다. 기존에 자산 가치가 올랐을 때 금리를 올리고 유동성을 줄이는 방식에서 이제 금리 인상은 묵고 이제 향후 지난 5년에서 10년간의 저인플레이션을 보상하는 듯한 인플레이션, 저는 방목이라고 표현할 건데 인플레이션 방목을 선언함에 있어 주식과 부동산 같이 위험자산의 가격은 더욱더 상승할 공간을 벌었습니다. 주식에 집중하자면 이미 급상승한 몇몇 대형 기술주들의 조정을 유도하기보다는 뒤처진 나머지 섹터를 전반적으로 같이 따라 오르게 부양하는 효과로 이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러한 시대에 어떤 포트폴리오 전략을 세워야 될까? 저는 바벨 전략을 한번 생각해 보시라 라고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런 저금리 고인플레이션이 위험자산에게만 유리한 게 아니죠. 이번 발표로 안전자산 중에서 채권의 매력은 아주 급하락했지만 금에 대한 매력은 급상승했습니다. 이유는 금이 뛰어난 인플레이션 hedging 능력을 갖고 있고 또한 앞으로 늘어날 인플레이션 예상률에 따른 낮은 real yield, 그러니까 낮은 실질 금리로부터 큰 혜택을 받을 것이기 때문이죠. 따라서 포트폴리오 전략을 수립함에 있어 안전자산인 금과 위험자산인 주식을 혼합하는 바벨 전략, 이제 헬스장 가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바벨에 긴 바가 중간에 있고 양 옆으로 무게가 달려있는 거기서 착안한 그런 이름의 전략인데요. 바벨 전략을 고려해 보시라. 그러면 안전자산과 위험자산을 같이 넣을 수 있고 거기에다가 지금 앞으로 일어날 그런 new normal에 충분히 대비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수 있다. 이렇게 조언드립니다.
또 마지막 포인트, 고배당주에 주목하라. 저금리를 동반한 인플레이션은 자산 가치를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뭐 예를 들어 제 포트폴리오가 1년에 10%의 수익률이 났다. 근데 해당 기간 동안 인플레이션이 4%였다. 그러면 제가 실제로 얻은 수익률, 그러니까 리얼 인플레이션을 뺀 나머지 진짜 실질 수익률은 10에서 4를 뺀 6%밖에 안 되겠죠. 네, 이에 따라서 이런 고인플레이션을 이겨낼 수 있는 고배당주에 대해서 시장에 큰 관심이 쏠릴 것으로 예상되는 바, 앞서 말씀드린 뭐 위험자산 중에 부동산이 있었죠. 또 부동산 중에 고배당을 주는 게 뭡니까? 바로 리츠죠. 네, 이런 고배당 리츠에 대해서 앞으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다. 리츠가 지금 굉장히 싼 valuation에 놓여 있으니까 충분히 한 향후 중장기적으로 좋은 기회가 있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잭슨홀 미팅 리뷰를 마치고요. 이제 이번 주 관전 포인트 한번 보겠습니다. 이번 주는 그렇게 특별한 이벤트가 없어요. 네, 이번 주에는 뭐 이벤트의 공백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정도로 뭐 딱히 뭐 이미 실적 발표도 지났고 뭐 주요 경제 데이터 발표도 딱히 예정돼 있지 않습니다. 뭐 눈여겨볼 만한 것으로는 9월 4일 금요일에 이제 미국 payroll, 8월 payroll 발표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고용 증가가 어떻게 나올 것인가, 고용률이 어떻게 나올 것인가를 모니터링할 필요는 있는데 이 이외에는 뭐 다음 주에 이제 ECB, 그리고 그 또 다음 주에 FOMC, 그리고 9월 말 미 대선 1차 토론, 뭐 이러한 걸 제외하면 이번 주에는 뭐 딱히 그렇게 기다릴 건 없다. 그러니까 좀 마음 놓고 계셔도 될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주에서 조금 관심 있게 봐야 할 것은 뭐 payroll도 있지만 재택근무 테마의 실적 발표가 좀 늦게 있습니다. 이 중에 가장 눈여겨볼 만한 것은 역시 줌이겠죠. 네, 이제 재택근무 테마 화상회의 회사 중에서 뭐 가장 대표적인 회사 줌이 한국 시간 화요일 장후에 예정되어 있습니다. 줌에 투자하신 분들은 꼭 참고하시어 네, 포트폴리오 종목 구성에 활용하시길 바라며 이상으로 픽해주 위클리 뉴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